알았어. 어.
야, 이만아 들어와라. 아니, 전화 왜 끊었어?
진짜,
어, 지금 시장하잖아.
아, 진짜 그래.
어, 인숙이한테 전화해봐. 지금 들어오라고 그러잖아. 아니, 여기, 지금.
안 돼.
얼굴은 안 나와.
얼굴 안 나. 인숙이한테 전화해. 줘봐.
뭘,
줘봐. 인숙이 전화해봐.
왜?
진짜 조진웅 닮았다, 닮기는.
들어오라고 그래. 정진호 TV.
아, 둘이요?
아니, 아니, 아니. 이 사람. 조진웅이 닮았잖아.
쟤는 그거던데.
미만이 지금 들어왔잖아.
들어왔어?
어. 줘봐. 저 줘봐.
그래. 와이프 있는데 너 그러면 안 되지.
아니, 아니. 줘봐.
나도 들어가줘야 되는 거야, 그럼?
어.
상황에서?
정진호 들어.
야, 봐, 유튜브, 얘들 유튜브 다. 아유, 저리 맨날 맑으면 얼마나 좋을까? 서울 하늘이, 그죠?
음.
어떻게 들어가요?
정진호 TV 들어. 유튜브로 들어가야죠.
아, 유튜브로.
와, 내 등치네, 내 등치.
예?
네 명의 등치야.
음. 얘들은 씨름,
그리고 검색창에 이제 치면 되는 거예요?
네, 정진호, 정진호 TV.
얘들은 씨름 선수들.
검색창에 이제 치면 되는 거예요? 정진호.
잡고 있어.
아, 먹방.
여기만. 여기만 잡고 있어.
경상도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것만 올려야 되겠네.
응.
막 연락하나.
유만 전화 왔다.
전화 왔다.
아, 어, 안 나와?
정진호.
아, 진호.
진호 발음 나는 대로 진호.
정진호.
정지,
지, 지, 지.
노,
정지 할 때 지, 노, 노비 할 때 노.
노.
어, 어.
소주에 막걸리.
아까도 올리고 또 올린 거야, 그럼?
어.
아까도 잠깐 올렸잖아. 6분짜리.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야.
어, 또 나왔다, 또. 아, 나. 어, 어?
마이 체리 났네.
<laughs> 많이 났네.
기본이지, 이거.
기분.
기본이지. 너 죽순나물,
죽순. 죽순. 이게 죽순이야.
이게 좋지.
죽순에 뭐, 이 꼬막에,
응.
이게 죽순.
닭발에, 뭐, 두부에, 뭐, 기본이지.
흔들지 마, 흔들지 마. 흔들지 마.
아, 웃겨.
치케치케가 뭔 말이야?
쪼깨미, 쪼깨미.
어?
그래, 쪼깨미, 쪼깨미.
아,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지. 난 못 알아듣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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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렇지. 서울에 지금 30년을 살았는데. 어.
우리 서울에 50년 살아도 뭐 찌개찌개 알아듣는데?
치케치케 하지 마.
그러니까 대충 알아듣는데.
아, 같이 술 한잔 해야지. 같이 술 한잔 해야지. 아, 다음에. 어, 어. 내일 내가 차가 나와, 내일.
이거
카니발.
카니발.
냉동실 넣어놔야 되겠다.
아, 그 일단 뽑았어. 내일 언제로 가야 돼. 뽑았어, 일단. 일단 나온다고, 내일. 어, 어. 개조는 되지. 그런데 밑에 의자가 개조가 안 되지. 어. 이제 술 먹으러 같이 다니자. 어, 어. 알았어.
아, 저건 술을 먹는 게 아니고.
막걸리 주세요. 아, 나 미치겠다, 참. 그만둬야 되겠어요.
응?
그만둬야 되겠어요.
이거 보세요.
아니, 아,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이거 보세요.
공무원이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배가 터질 것 같아요.
마카롱 50개에 18만 8천 원. 도대체 마카롱이 하나에 얼마인 거야?
쟤 뭐가 맛있다고 저를 먹지?
저도 마카롱 안 좋아해요.
어, 그러니까. 단맛밖에 없잖아.
저 설탕 맛인데 저 왜 좋아하나 몰라.
어.
50개 18만 얼마에 계산할 다니는 거야.
미라에도 엊그저께 그 대학로 갔다가 그 이만한 그 머핀만한 사이즈의 이렇게 생과일 올려갖고 이렇게 굽는 무슨 뭐라 그러지? 그걸 하나에 뭐 3,300원, 3,300원. 열 몇 개 사왔더라고. 그래서 내가 너는 이걸 돈 주고 사 먹고 싶니? 그래서 요즘에 좀 먹나 봐.
어, 저 어디야?
예, 요즘에도 먹어요.
응, 먹어요.
이거 후암동이야?
응.
그러니까 그 장사하면 되는 거지.
그렇지. 남산 밑에 맞네.
어찌 보면 빡빡이게 반찬 해갖고 밥 장사하느니, 밥 장사하느니, 아, 방송 나와?
저게 저기야. 응. 응. 다 나와요.
혼자 계속 하고 있잖아.
이만이 들어왔다.
아니, 말을
뭐, 이만이 들어왔다고 밑에.
이제 그만하면 안 되는 거고 계속 해야 돼?
우리 말하고 싶대. 얘 때문에 말을 못한대.
그래?
예.
그만해, 이제. 또 고양이 찍으러 가. 고양이 깨워, 그 계단 밟고 이거.
아니, 저 마카롱 왜 사람들이 왜 저걸 저 비싼 가격에 주고 먹는지 모르겠어. 어? 50개면 355.
아니, 저.
18만 원이면 3년 식당. 저거 하나.
아, 쟤도 늙었네, 또. 빨간 바지 입는 거 보니까. 이제 원색이 좋아지는 거고. 저런 게 어울릴 나이가 되네.
저거요?
설아, 일어났죠?
50개
많은 것 같아.
설이 일어났어?
내가 빨간 거 사주라 그러니까.
아니 저거 내가 사라 그랬어. 빨간 바지인데 안 산다고 그러더라고.
아이고, 이뻐라.
어울리는데? 어울릴 나이가 되면 안 되는데.
젊을 때부터 올렸어요.
낯선 사람이 있어서.
<laughs> 뒤집어졌어?
애교 땀.
저게 하나 3,500원 뭐 2,000원이네. 아니 저거 하나 3,500원 먹고 싶으냐고.
그러니까 내 말이야.
저거 설탕이야 다.
또.
저 18만 얼마
2만 원씩 샀으니까 더 그러겠지. 요즘은 보통 마카롱 1,000원. 아니 뚱뚱한 거 1,500원, 1,800원.
아니, 1,000원도 비싸지. 1,000원.
우리나라 소주가 이래놓고 러시아에서 얼마나 그 너무 많이 먹어.
절정이고. 안 먹겠어, 저 덩치가.
절정이도 그렇고.
나도 어디 가면 먹는 건 안 따지는데. 그게
아니 우리가 뭐 천천히 이렇게 술 마시면서 먹는다면 쟤는 그냥
막 두 개씩 하는 게 좋아. 저 7,000원 들어갔어.
하나에 7,500원.
아니요, 3,500원.
3,500원?
3,500원 50개, 50, 저 쬐끄만 거 요만한 게, 요만한 게 3,500원에
그 나중에 나 이만한 유명한
예.
돈 나오잖아.
돈 나오잖아.
한참 때려갖고 돈 벌 필요 없어.
아, 저, 먹겠어요, 저거?
저 안 먹어요.
개인적으로? 아니, 개인적으로 방송은
저 안 먹어요. 먹는다고.
요즘에는 저걸 사 먹어요.
저 돈에.
응. 저 10개씩.
결제하고
응.
어.
야, 결국 두 개는 내가
얘네 에코콘은 풀이야.
아,
풀이야, 풀.
크네.
아니, 애정풀이라니까요.
백두장사. 찌름 전서야 돼. 백두장사.
천하장사보다 먹어 맥주장사.
하나만 사는
천하장사가 있지.
천하장사는
통합, 응, 통합이야.
통합. 백두
아, 또 씨름은 저기에 또 따로 있었는 저기가?
어, 예.
아, 오빠는 얘기 안 할게?
안 해봤어.
채널이 이제 한라 건강, 한라 건강 이게 있는데, 천하장사는 통틀어서 천하장사.
그리고
근데 백두한테 못 이겨.
그, 프랑스 유튜버를 봤어요. 한국도 춤을 추지 않고 지나간 사람은 제대로 된 사고도 안 된다.
예?
니체가 그랬잖아요. 하루도 춤을 추지 않고 지나간 하루는 그냥 춤춰야 된다니까. 우리는 뭐를 통해서라도 춤을 춰야 된다는 거야.
니체가
그게 나 니체가 되게 오래된 사람들이에요. 1800년 시대, 1890몇 년 시대의 사람이던데. 1900 초.
좀 괜찮았잖아.
그리고 그 저기 그 사람이 한 말 중에 내가 마음에 드는 말이 웃음을 동반하지 않은 진실은 진리는 진리가 아니다.
개성이 있다.
그러니까 아우 나 니체 그 두 단어에 딱 그 두 문장에 니체한테 반했다니까요.
그래서 진호가 좋아하는 거야.
아, 그래? 왜?
<laughs> 니체가.
진수가 약간 철학적이야?
니체잖아.
아 진짜 맞아요.
하나 꽂히면 꽂히는데.
뭐 하나 꽂히면
니체가 독일이에요? 아니면 그쪽 아니에요? 프랑스나 유럽 쪽이잖아.
네.
유럽은 워낙에 파시 문화가 많으니까.
어디였대 이게 봤는데 기억이 안 나. 그냥 그 말만 기억나. 어느 나라 사람인지 기억도 안 나.
니체가 좀,
아니, 철학자들은 다 원래 생각하는 게 우리하고 좀 다르지.
우리가 못 보는 그걸 세세하게 보는 예, 예, 예.
독일이니까 아마 사고방식도 다를 거고, 그러니까 날 때부터 좀 특별한 사람들이야. 어쩔 수 없어.
꼭 그렇진 않아요.
진호 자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고양이 자고 있는데.
아무 소리도 안 한대? 그러네.
깨워줘야 되겠다. 고양이 깨워.
고양이 오늘 스트레스 받게 생겼네.
고양이 놀고 있어. 당연히.
네?
고양이 놀고 있어.
아, 배불러.
응. 와, 뷰 좋다.
<laughs> 말이 상승이더라.
이러면은, 와, 세상에.
그러니까 저런 데도 있네. 어, 우리도 안 가봤어요.
어.
가봐요, 이방가?
아, 우리 집에서 저기야, 저기 별로 멀지도 않은데. 아, 우리 몰랐어요?
몰랐어요.